예, 요렇게 있다고 합시다. 예. 이럴 때, 예, 정확하게 이분의 주고 쓰리 팁 주고 부드럽게, 부드럽게 밀게 되면, 예, 쓰리 팁으로, 예, 정확하게 밀으시게 되면, 예, 거의 사십오 도 가까이 들어간다고 그랬죠. 하프니까 이렇게 들어옵니다. 밀어볼게요. 무회전으로. 열두 시 정도 주시고 밀어볼게요. 예, 똑같이 거의 사십오 도로 들어가죠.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어때요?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약간 타격감 주고, 예, 밀려나갈 수 있도록, 예, 쳐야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약간 차라리, 예, 쓰리 팁으로 부드럽게 밀어치는 게 훨씬 더, 예, 득점 확률이 높아요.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 더 쉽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는 중단을 줍니다. 무회전 줍니다. 그리고 예, 세게 칩니다. 네, 좀 세게 쳐야 돼요. 예. 그래서 각을 여기서 맞고 이렇게 탁 나갈 수 있도록 좀 짧게 치겠습니다. 너무 짧게 치는 건 아니고, 네, 요렇게 되겠죠. 네. 너무 짧게 딱 치면 너무 강하게 치면 더 길어, 더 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. 네, 이 정도만 요렇게만 딱 쳐주면 딱 안으로 타구가 들어가는 게 아주 좋아요.